하늘이 무너질 듯한 굉음과 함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금색 번개가 내리꽂힌다. 이것은 평범한 죽음이 아니다. 억울함에 사무친 한 영혼이 천리에 도전하는 순간이다.
내 단전이 믿었던 사형에게 배신당하고 개죽음을 당하다니. 평생을 착하게 살았는데 돌아오는 게 고작 이건가? 신이시여, 만약 다음 생이 있다면.
그의 끓어오르는 원한이 차원을 뚫고 금단의 영역에 닿았다. 멈췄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하며 기계적인 목소리가 그의 뇌리에 울려 퍼진다.
축하합니다, 호스트님. 당신의 사악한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여 최강 악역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이제 착한 척은 그만두고 욕망대로 살아보세요.
악역 시스템? 그래, 선인이 되어봐야 이용만 당할 뿐이지. 내가 살아남을 수만 있다면 악마에게 영혼이라도 팔겠다. 힘을 내놔라, 시스템.
폭풍우가 걷히고 죽었던 자가 다시 일어선다. 그의 몸에서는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되는 검붉은 기운이 뿜어져 나오며 대기를 진동시킨다.
몸이 가볍군. 부서졌던 단전이 마기로 가득 찼어. 후후, 사형, 기다려라. 네가 뺏어간 모든 것을 뼈와 살을 분리해서라도 되찾아주마.
첫 번째 메인 퀘스트 발생. 천검종 입문시험을 엉망으로 만드세요. 보상은 전설 등급 무공 흡성대법입니다. 실패 시 심장마비로 즉사.
입문시험을 망치라고? 하하, 그거야말로 내가 바라던 바다. 위선적인 정파놈들의 축제를 피비린내 나는 지옥도로 바꿔주지. 며칠 뒤 천하 제일의 문파라 불리는 천검종의 거대한 산문 앞 수천 명의 지원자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어 자신의 운명을 시험받기를 기다리고 있다.
아이고, 나 같은 흙수저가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지. 다들 기세가 장난이 아니야. 그냥 집으로 돌아가서 농사나 지어야 하나.
그때 시험장의 공기를 짓누르는 압도적인 위압감과 함께 천검종의 외문장로 조대광이 하늘에서 검을 타고 내려온다.
조용히 해라, 쓰레기 같은 것들. 내 눈에 띄는 재능이 없다면 당장 짐을 싸서 꺼져라. 천검족은 나약한 자를 받지 않는다.
저 늙은이가 바로 조대광이군. 과거 내 가문을 멸망시킨 원흉 중 하나. 오늘 니놈의 그 거만한 콧대를 꺾어주마.
우와, 장로님의 기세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어. 살려주세요. 누가 좀 도와줘요. 이러다 폐가 터질 것 같아.
어? 고작 이 정도 기세도 못 버티는 놈이 감히 이곳에? 네 놈부터 본보기로 쫓아내주마. 저 녀석을 끌어내라.
잠깐, 그 아이를 건드리지 마라. 약한 자를 괴롭히는 게 천하제일 문파 장로의 취미인가? 정말 역겨워서 봐줄 수가 없군.
장내에 찬물을 끼얹은 듯한 정적이 흐른다. 감히 입문시험생 따위가 장로의 말에 토를 달다니 모두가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뭐라? 지금 나한테 뭐라고 찌꺼렸느냐? 내 염이 정녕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구나. 감히 내 앞에서 고개를 빳빳이 들다니.
귀까지 먹었나 보군. 늙으면 죽어야지. 내가 대신 니놈의 자격을 시험해주겠다. 준비해라, 꼰대 영관.
와우, 호스트님 패기 좀 보소. 도발 스킬이 발동되었습니다. 상대방의 이성을 잃게 만들어 방어력을 30% 감소시킵니다.
이 건방진 놈, 내 단 일격에 표도 못 추리게 만들어주마. 비천화감술 제1식 받아라.